2021 1학기 중간고사 영동일고 13번 문제입니다. 다음 할로젠 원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우리 열심히 배웠죠? 17쪽이죠. 17쪽. 그죠? 플로린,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 이런 거 들어가죠. 그죠? 다 원래 자연계에서는 2, 2, 2 있는 거지. 그죠? 이렇게. 됐죠? 1번에 수소 반응한다. 반응하죠? 이렇게 HF, HCl, HBr, HI 이렇게. 그죠? 좀 추가 설명하면 강산이지 강산이지 여기는 약산이죠. 약산 다 강산. 됐죠? 얘가 반응성 제일 큰 거고. 됐죠? 얘는 약산이지만 유리 녹이는 성질이 있고. 됐죠? 수소랑 반응합니다. 맞고요. 2번에 원자가 전자 7개. 그렇지. 족에서 7. 그죠? 여기 맞고요. 화학 반응에 관여하는 전자. 그죠? 족에서 1의 자리 숫자. 맞지? 3번에 자연계 공기 중에서 이온자 분자 2, 2, 2, 2. 맞잖아. F2Cl2, Br2I2. 맞죠? 3번도. 4번에 나트륨과 격렬히 반응 열갑이 된다. 맞죠? 대표적인 예가 나트륨하고 Cl2 염소랑 반응하면요. NaCl 나왔었죠. 개수 맞추면 2개, 2개 이렇게. 됐죠? 문제없지? 맞고요. 5번에 FCl, BRI 중에서 반응성은요. 우리 앞에서 12번서 했습니다. 그죠? 원자번호 작을수록 크죠? 할로젠은 알칼리 금속은 반대로 클수록 크고, 그죠? 그래서 가장 반응성이 큰 거 물어봤죠? F2가 제일 크죠? 이렇게 가요. 이렇게. 그죠? 틀렸지. 그죠? 틀렸지? 답은 5번이네요. 2021 1학기 중간고사 영동일고 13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틀린 겁니다.